이 승부는 둘 중 하나가 죽어야 끝난다고!
물론 네가 죽겠지!
예!
내 이놈아! <laughs> <laughs> 조금이라도 움직이기만 해봐라. 이놈의 머리 정도는 순식간에 가루를 만들 수 있다!
제길!
너희 인간의 약점은 그 정신이 물러간다는 거지. 완전히 비정해질 수 없는 놈이 어찌 악을 이길 수 있겠나? <laughs> 형세가 뒤집혔구나. 내 놈은 확실하게 처리해주마. 악의 세계에 방해되는 존재다. <laughs> 어쩔 도리가 없겠지. 드디어 끝났다. 피콜로 대마왕님의 승리다. 암흑세계의 지배자한테 반항하던 어리석은 놈아, 죽어라!
넌 실패했어. 발 하나는 남아있다고!
아니!
넌 모든 것을 비참하게 건다!
으아!
꿰뚫어라! 이겼다. 이겼어!
훌륭하다는 말밖에 할 얘기가 없군. 하지만 이대로 마족이 사라질 거라 착각하지 마라.
내 아들아, 언젠가 이 아버지의 원수를 갚아다오. 악의 뿌리가 끊어져서는 안 된다. 으아! 피콜로 대마왕은 손오공에게 쓰러졌다.